너 노래 지금 잘한다고 생각하고 있냐, 네 자신이? 응? 잘한다고 생각하고 있냐고?
아니요.
아니지? 아빠만큼 너 노래 잘할 수 있어?
아니요, 없죠.
어? 근데 히히 웃고 그래. 어? 그래가지고 무슨 연습이 돼? 똑바로 해.
네.
한 번 더 틀리면 이제 몽둥이 날아간다. 아, 참.
불호령 끝에 다시 시작되는 연습.
사랑이란 아낌없이 주는 것도 아니야. 어느 누구도 내 사랑을,
내 사랑을 이런 그런 일이 아니라니까. 어느 누구도 내 사랑을, 내 사랑을. 그런 게 어디서 나와? 네가 작곡을 해라. 작곡을 해. 어느 누구도 내 사랑을, 내 사랑을, 어? 내 사랑을 이렇게
내 사랑을,
좀 하이에서 좀 치고 올라가면서, 어? 내 사랑을 해봐. 내 사랑을 그렇게 하란 말이야.
내 사랑을.
어제 늦게 돌았지?
아니요, 어제 일찍 왔어요.
찬바람 쐬고 돌았잖아. 어제 늦게 돌았잖아. 그러니까 목이 안 좋은 거야. 그 다음날 뭐 연습이다, 공연 있다 이럴 때는 집에 일찍 들어와서 자기 컨디션을 조정하고 그래야 돼. 프로는. 알아? 아니래 뭐 텔레비 지금 녹화다. 그럴 때 목이 안 좋아서 그런다, 끄끄거린다. 네 마음대로 컨트롤이 안 된다. 이럴 때는 누가 책임이야? 관중 책임이야? 누구 책임이야?
제 책임이죠.
전적으로 네 책임이야.
트로트 메들리 가수로 유명한 신웅 씨. 지금은 트로트 가수 3년 차인 아들 신유의 노래 선생님이다.
그저 받는 것. 사랑이란 아낌없이 모두 아낌없이 모두 다 모두 다 빼앗아버리는 거야.
며칠 뒤 앞치마까지 두른 신웅 씨 아침 준비가 한창이다.
요즘은 콩나물이 다 다듬어져 나오기 때문에 옛날에 뭐 이런 고다리 이런 뭐 까만 거 이런 껍데기 까고 그랬는데 이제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씻어갖고
아내가 집을 비울 때면 등장하는 콩나물밥.
제가 이 전문이에요, 전문. 신유 때문에 이 전문이 됐어요.
신웅 씨표 콩나물밥엔 그만의 비결이 있다는데 바로 요 버터.
다 넣으면 안 되고
콩나물밥은 웬 버터인가 싶지만 사실 버터를 넣은 콩나물밥은 윤기는 물론 고소한 맛이 일품이다.
이제 밥이 됐나, <laughs> 돼가나. 이제 이래 냄새 맡아갖고, 아, 좀 더 해야 되겠구나. 이제. 압력 소태 할 때는 약간 탄 듯한 냄새가 나야 밥이 진짜 혼방으로 맛있어.
한두 번 해본 공력이 아니다.
그 간장만 맛있게 만들어갖고 보시면은 여기 잘 먹어요.
청양고추까지 송송 군침 도는 양념장이다. 정성스레 의상을 준비 중인 신유.
아, 오늘 의상이요. 오늘 무대에서 입을 의상들 이렇게 제가 하나하나 골라가지고요. 제가 챙기고 있죠.
오늘은 멀리 대구까지 가야 한다. 혹시나 빠뜨리는 건 없는지 단단히 준비를 하는데
잘 챙겼어?
네, 지금 챙기고 있습니다. 자, 또 뭐 할까요?
야, 바지를 넣어야지, 바지.
바지 넣었어요.
없어. 바지 없으면
신웅 씨의 마지막 점검까지 거쳐야
아, 오늘 우선 두 벌 가지고 가야 되지? 두 벌 뭐.
비로소 의상 준비도 끝이 난다.
야,
그 사이 완성된 신웅 씨표 콩나물밥.
어? 아, 이거.
아버지 밥이 별로 이상하게 된 것 같아.
왜? 밥 잘 된대.
어?
밥 잘 되지. 이거 콩나물 밥이지, 이게.
콩나물에서 나온 물기까지 아무래도 밥물이 많았던 모양이다.
근데 아버지 밥이 죽밥이 됐어 왜?
응, 떡밥이야.
어?
응?
웬 죽밥이야?
오늘 저 노래 두 번이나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든든하게 먹어봐. 어? 응?
네.
어, 응. 그러니까
집에서는 아버지, 밖에서는 매니저.
오늘은 야 엄마 역할까지 다 했잖아. 밥까지 다 하고 이거 참.
그러니까 참 1인 다역을 다 하시고.
어? 매니저 해야지, 아버지 해야지, 매니저 해야지, 또 스폰서 해야지, <laughs> 운전기사 해야지, 그 작곡 해줘야지, 노래 가르쳐야지, 어? 1인 7역, 1인 7역.
오랜만에 아버지가 밥 해주시니까 엄마가 하는 거보다 낫네.
응. 오늘 잘 먹네.
아버지의 노고에 새삼 감사한 신유다.
다 했나? 준비 다 했나?
네, 준비 다 했습니다.
가자, 나가자.
네.
누구도 할 수 없는 1인 다역. 신웅 씨는 오늘도 트로트 가수가 된 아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된다. 트로트를 부른 지 3년. 아들이 무대에 설 기회가 많아질수록 신웅 씨의 어깨에도 기분 좋은 힘이 실린다. 도착한 곳은 대구의 한 공연장. 장윤정 씨 콘서트에 초대 가수로 온 신유. 공연장엔 오늘도 팬들이 먼저 와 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뵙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팬들 속에서 신유 반가운 얼굴을 발견하는데
안녕하세요. 할머니, 할머니 잘 계셨어요? <laughs>
나 신유가 있어 오라 간 데도 많고 갈 데가 많고.
아유, 감사합니다. 몸도 안 좋으실 텐데.
아니, 몸 좋아. 신유 보고 나서 더 건강해졌어.
몸 좋아요? <laughs> 이야.
할머니께서 한 땀 한 땀 놓으신 십자수 액자.
나는 무슨 복이야. 난 무슨 복이야 도대체.
내 정모 때 처음 찍은 사진 기념이라고 내가 그래.
아유, 감사합니다. 자, 보여주세요.
초대 가수로 온 신유를 보기 위해 이날 공연장엔 150여 명의 팬들이 모였다.
팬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어요.
그러게요. 이렇게 많이 오실 줄 몰랐는데 참 많이 오셔가지고 많이 좋아해 주시니까 <laughs> 좋네요. 아, 너무 당황스러운데요. <laughs> 넘어가서 우측으로 가야 돼.
리허설을 위해 서둘러 무대로 가는 신유.
안녕하세요. 네, 오셨습니다. 어디 계시노? 저 아래 계십니다.
신유는 오늘 자신의 히트곡 잠자는 공주와 시계바늘 두 곡을 부를 예정이다. 리허설이 시작되고 무대 저편 빈 객석을 거니는 한 사람. 신유의 노래를 한 소절이라도 놓칠까. 지켜보는 신웅 씨의 표정이 비장하기까지 하다. 리허설을 마친 신유. 무대에 오른 느낌은 어떨까?
아, 좋은데요? 시스템도 좋고요. 분위기도 좋고. 네. 오늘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긴장과 설렘으로 평소보다 공들여 준비를 한다.
자, 이제 준비가 완료돼가는구나.
크고 작은 무대에 서봤지만 사실 오늘 같은 큰 무대는 처음인 신유. 오늘 공연의 주인공인 선배 가수 장윤정 씨의 노래가 한창이다. 한편 무대 아래 신유는 좀처럼 가만히 있질 못한다.
편안하게 아까처럼
왜냐면 대부분들은 그냥 좋은 표현 쓰시는 건데
크게
백기? 백기 찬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난 백기라밖에 모르는데 그래서 그 공연하는
긴장이 풀리는 거야. 어? 물 좀 먹고.
긴장 때문에 목이 타는 신유만큼이나 신웅 씨도 입이 바짝바짝 마른다. 하늘 같은 선배의 무대. 노래를 따라하며 긴장을 풀어보려 애쓰는 신유. 드디어 장윤정 씨의 무대가 끝나고
이 친구 요새 인기가 짱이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예뻐하는 후배인데 신유 씨 소개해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세상이 미워졌나요? 누군가 잊어야만 하나. 하루를 울었으면 하루는 웃어야 해요. 그래야만 견딜 수 있어. 앵두빛 그 고운 두 볼에 살며시 키스를
트로트 메들리 가수 신웅 씨. 그 역시 이런 무대를 평생 꿈꿔왔을 것이다. 오늘 이 무대의 주인공이 아들이라면 응원을 보내는 신웅 씨 표정엔 만감이 교차한다.
잠자는 공주 들어보셨어요? 네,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도 이제 열심히 해서 장윤정 선배님처럼 이렇게 콘서트도 하고 정말 훌륭한 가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시간, 오늘 하루 좋은 시간 보내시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사는 게 뭐 별거 있더냐, 욕 먹고 살면 되는 거지.
공연장의 분위기는 점점 최고조에 이르고
술 한잔 시름을 털고 난 웃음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더 가까이 신유를 보고 싶은 팬들의 행렬이 무대로 향한다. 환호 속에 공연장을 나서는 신유. 무대 밖엔 신유를 보기 위해 전국 각지에서 온 열성 팬들로 가득하다.
네, 봤어요. 감사합니다. 네.
보고 싶었어요. 저도요.
어딜 가나 팬들을 몰고 다니는 꽃미남 트로트 가수 신유. 즉석 팬 사인회가 열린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사진 하나 찍어줘. 네.
저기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요. 사인 받으실 분 먼저 하고 사진 두 번째로 하고 이렇게 할게요. 좀 줄 좀 서서 해주시고.
여기 잡아봐.
신유, 손수건에 사인해보기는 처음 있는 일.
안 된다. 잘 안 되네요. 감사합니다.
멋진 무대를 선사한 신유에게 보내는 팬들의 답가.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신웅 씨는 오늘 아들의 무대를 어떻게 봤을까?
리허설 할 때 지적한 거 그걸 소화해냈어요. 그래서 제 무대 옆에서 같이 기를 불러일으켰죠. 같이 노래 따라 부르고. 근데 아주 잘한 것 같아요. 오래간만에 만족 좀 했습니다.
비록 초대 가수로 선 무대였지만 최선을 다한 신유다. 다음 날.
왜 자꾸 머뭇거려? 빨리 가야지. 어? 떨려?
아니에요. <laughs> 괜찮아요.
그거 떨려야 정상인데.
아니 뭐
어제 꿈 좋은 꿈 꿨나?
악몽 꿨어, 악몽.
악몽.
근데 꿈은 반대라 그러니까.
꿈은 반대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갑시다.
자, 가자.
Let's go.
대체 어딜 가는 길인데. 애써 담담한 표정을 짓는 신웅 씨도 신유도 좀처럼 말이 없다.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마.
네, 걱정 안 해요.
응? 응?
걱정 안 해요.
걱정 안 해? 왜 걱정 안 해?
그냥 마음 편하게.
아빠가 있으니까?
아니요, 그냥 마음 편하게 가려고.
가수가 된 아들과 매니저인 아버지가 전에 없이 긴장하는 시간.
안녕하세요.
부자가 찾아간 곳은 한 기획사 사무실.
잘 부탁합니다. 이게 왜 왔습니다. 예.
원래 저 신선생님도 가수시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아드님이신가요?
아들요, 우리 자들.
아, 그러시구나. 예.
지금까지는 제가 하고 있습니다.
예.
특별하게 어디 맡길 데도 없고, 그래서 또 이제 제가 또 이 길을 조금 아니까, 우선은 제가 하고 있는데, 그 아버지로서의 그 <laughs> 한계가 있는 거고, 이제 지속적으로 할 수 없는 그 입장이기 때문에 빨리 우리 신유 소속사에 빨리 전속을 시켜서 발전적이고 더 나아가고 더 큰 가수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예. 예. 네. 음. 음.
네.
발라드 하다가 트로트 하기가 상당히 결정하기가 어려웠을 텐데, 어떻게 이제 지금 나이도 28이면 상당히 어린, 뭐, 많은 나이인데, 뭐, 연예계 데뷔한 나이로 치면은, 진짜 연예계 나이들이 보통 뭐 요즘에 idol 스타들은 17, 8, 뭐 거의 20 되기 전에 다 스타들이 되잖아요.
네, 네, 네. 물론 이제 그 idol이나 이런 그룹 가수들하고 우리 신유하고는 조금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신유는 발라드 하다가 이제 트로트로 전향했기 때문에 성인 가요잖아요. 그래서 나이에 대해서는 크게 지장이 없을 겁니다.
네. 직원들하고 관심 있게 한번
예, 예.
모니터를 해보고 또 한번 관심 있게 관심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네, 잘했어요.
예, 예.
네. 자, 그럼 연락을 기다리겠습니다. 예, 예.
예.
저 나중에 꼭 좀 뵙도록 <laughs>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인사. 네. 자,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예.
결과는 기다려봐야 할 것 같다.
안녕하세요.
또 다른 기획사.
예, 아저씨.
노래하는 지는 얼마나 됩니까?
한 5년 정도, 예, 네.
판이 나온 건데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래도 아버지가 제가 직접 하기는 참 할 때까지는 해도 그 한계점이 있고 그래서 회장님한테 좀 부탁드리러 왔습니다. 더 이제 큰 가수를 만들기 위해서 좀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신유가 다른 또래에 비해서 특별하게 어떻게 내세울 수 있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
근데 뭐, 특별하게 뭐 이래 발견되는 건 없는 것 같은데요. 하나 내세울 만한 거는 근성이 있어요. 꼭 한번 시작하면은 끝장을 보려 그러고, 그리고 열심히 하고. 그게 이제 저 아빠로서는 참 보기가 좋대요. 네. 그거 하나 있습니다.
하지만 냉담하기만 한 반응. 별 성과 없이 돌아가는 길. 이런 일엔 웬만큼 익숙해진 신유지만 아버지껜 죄송할 뿐이다.
뭐 나야 상관없는데 아버지가 막 가갖고 막 이렇게 막 고개 숙이고 그러는 거 보니까 나 그러고 싶지가 않네요. 왜냐면 이제 나 혼자 다닐까 봐 회사 돌아다닐 거면.
저는 이제 니 혼자 다니면서 일이 되나. 그리고 아빠는 10번, 100번 고개 숙여도 괜찮아. 너 네 일을 위해서 하는 건데 뭐, 어? 그 힘드는 건 아니야. 할 수 있어. 근데 <clears throat> 일을 찾아야지, 이제 제대로.
평생을 메들리 가수로 살아온 신웅 씨. 아들 신유만큼은 제대로 된 무대에서 자신의 노래를 부르게 해주고 싶다. 며칠 뒤 어딘가로 발걸음을 재촉하는 신웅 씨.
아니, 형님. 네, 오래 기다리시죠.
신웅 씨를 반갑게 맞이하는 강석 씨, 그리고 가수 김범용 씨. 무슨 일일까?